자, 이차 방정식. 이차 방정식 요거가, 그지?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, 다른 한 근은 이와 삼 사이에 있도록 k 값의 범위를 정하라, 이렇게 나온다면, 그러면 여기 있는 이차 방정식의 요만큼을 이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차 함수에서 이차 방정식의 근을 표현할 때 우리는 x축과 안 만나면 근이 없다. 그 다음에 접하면 근이 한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하잖아. 그래서 쌤이 이렇게 표현했어, 그지? 이차 함수를 이렇게 근이 되도록. 그러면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해야 되니까 일하고 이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? 그럼 나머지 한 근은 이와 삼 사이에 존재하니까 삼은 이쪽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지금 요 앞에 양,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니까 내가 아래로 볼록한 걸 그린 거야. 그러면 일을 대입했을 때는 반드시 양수가 돼야 되고 이를 대입하면 반드시 음수가 돼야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삼을 대입했을 때도 양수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지면 알파하고 베타가 주어진 조건대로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 있고 나머지 한 근은 이와 삼 사이에 있도록 만들어지겠지. 됐지? 오케이. 자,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일을 대입하면 일을 대입하면 이렇게 나와서 k가 삼보다 크다 나오고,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 음수가 나와야 된다. 음수, 그지? 그래서 이런 범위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삼을 대입하면 당연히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런 범위가 나와서 공통 범위는 이렇게 찾아진다. 오케이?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 이런 문제 나오면 <clears throat> 뭐 두 근 사이에 뭐 이 두 근, 아, 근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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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에 있다. 누구 누구 사이에 있다 하면은 이차 함수를 이차 이차 방정식 x축을 통과하는 x축을 통과하는 이차 방정식을 그려놓고, 그지? 요 근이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과 사 사이에 있다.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삼을 대입했을 때는 양수, 사를 대입했을 때는 음수. 요 논리를 이용해서 풀어내면 된다.